자, 이번 영상은 나홀로 제품 인증받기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인증 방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인증을 좀 받아야 B2C로 판매를 할 수 있는데, 이 동영상 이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쇼핑몰에서 원료를 사다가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시라고 이제 만든 영상이긴 한데, 그래도 이 외에 코팅제든 뭐든 뭐 다양한 방법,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만드셨을 때 이 영상 활용하셔서 생활화학 제품 인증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세요. KCL 혹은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이렇게 검색해 보시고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뜰 텐데, 일단 인증기관은 한 군데는 아니고 이제 몇 군데 있죠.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KCL인데요. 다른 데보다 좀 이쪽 담당자분들께서 좀 친절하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가셨으면 화면의 하단 쪽으로 내려오시면 요 빨간 체크박스 보이시죠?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 자, 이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하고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자, 이제 페이지에 첨부 파일이라고 이제 체크박스 보이시죠? 빨간색 체크박스. 저기 있는 걸 일단 다 다운받으셔야 돼요. 저게 중요해요. 그리고 알집도 풀어주시고 붙임 1, 2, 3 있죠. 전부 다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3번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스크롤을 좀 이제 해당 페이지에서 저거 다운받으셨으면 내려보세요. 아래로 이동해 보세요. 이동해 보시면 이렇게 대략 간략적인 개요들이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코팅제도 있고 세정 제품도 있고 뭐 방향 탈취 제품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코팅 제품, 그 중에서도 또 특수 목적 코팅제를 하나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스크롤 내려보세요. 그럼 이제 비용 같은 것도 나와요. 비용도 뭐 세정제 같은 거는 22만원 뭐 다 있죠. 다 각기 틀려요. 특수 목적용은 얼마죠? 이제 46만원에서 40만원이네요. 요게 아마 요런 것들은 그쪽에 제출하면은 금액을 다시 알려줘요. 저도 최근에는 이 업무를 제가 대신 안 하고 저희 직원이 하다 보니까 저도 직원한테 물어보면서 이 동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견적 같은 경우는 그쪽에서 보내주니까 일단 대략적인 금액은 확인하시고, 그리고 추가 검사비들도 있어요. 뭐 저희가 사람 죽인 건 아니지만 과거에 이런 큰 정말 대기업에서 그 가습기 살균제 사건 그런 데서 아까운 목숨을 잃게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뭐 우리 같은 영세업체의 책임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런 것을 인증받아서 법규를 준수하는 것이 맞다고는 봅니다. 상당히 힘들죠. 상당히 힘드니까 이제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드는 건데, 자, 7번, 자, 이제 여기에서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거 중요해요. 여기에서 제일 핵심은 이 문의사항 있죠. 담당자분들 여기로 전화하셔서 일일이 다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한 번은 해봐야 되잖아요. 우리 뭐 어릴 때 한 번에 일어선 것도 아니고 수없이 넘어지면서 이제 결국엔 일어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먹을수록 이 도전하는 걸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 <laughs> 저도 사실 싫긴 합니다만 한 번씩 전화하셔서 이렇게 문의해 보시는 것도, 한 번만 물어보면 그 다음부터 문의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기 연락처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항상 초기에는 이게 다른 것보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모르는 부분은 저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저희 거래처들 저한테 물어보는데 이 동영상 보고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8번 볼게요. 이 다운로드 서류를 아까 이제 다운로드 하라고 했잖아요. 붙임 1, 2, 3. 그거 해보면 이렇게 이제 압축을 풀어놓으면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지금 6번, 7번이 특수목적 코팅제네요. 그러면 이제 인증받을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이제 열고 들어가면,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실무 작성 편입니다. 이제 실무를 작성해야 되는데, 자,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 빨간색 글씨 주식회사 영세업체, 뭐 사업자 법인 등록번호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다릅니다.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만 있죠. 뭐 그거 하나만 쓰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참고로 여기에 있는 거 사실정보 아니에요. 그냥 제가 그냥 이런 거 다 지어낸 거니까. 자, 대표자 성함, 그리고 담당자 연락처 빼먹었네요. 요 칸들을 채우는 건 매우 쉬워요. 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수탁자 신청인은 그냥 쓰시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수탁자 같은 경우는 뭐 다 쓰시면 되겠지만, 이제 이거를 이거 브로커라고 표현해도 되나요? 뭐 대리인? 그래, 좋아. 대리인이라고 하죠. 이거 대리해 주시는 분들 이제 작성해 주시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 해당 사항이 없고, 그리고 OEM과 ODM을 잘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발 과정, 어차피 다른 회사에서 생산해 주는 건 똑같아요. 근데 개발 과정이 있냐 없냐 요거 하나로 구분하시면 돼요. 개발 과정이 있으면 ODM, 없으면 OEM이에요. 그러니까 타 업체에서 개발까지 다 된 제품이면 ODM이고, ODM이다 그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갑자기 헷갈리네. 예, 아무튼 찾아보세요. 이거 헷갈리네. 그리고 신청 제품 정보 뭐 다 쓰는데 제 제품은 서울 10이라고 썼고, 그리고 특수목적 코팅제, 특히 용도에 외부용이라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내부용은 기준이 더 까다로워요. 그리고 실내에 쓰는 거, 항상 차도 안쪽에 쓰는 거, 그리고 이 생활화학 제품 중에서도 집 안보단 집 밖이 덜 까다로워요. 그리고 분사형 제품 제형은 어떤 거냐, 비분사형이다. 이 분사형은 가습기 살균제 같은 거, 스프레이 같은 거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비분사형이라고 하면 좀 쉬워요. 그 용량 꼭 기재하셔야 되고, 뭐 이제 다시 이제 쓰시고 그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작성 부분이 성분배합비인데, 성분배합비는 총 100이 나와야 돼요. 지금 제가 예를 들어 쓴 거기 때문에 90과 10 합치면 100이죠. 웨이트 퍼센트인데 뭐 그건 뺐고 이렇게 쓰시고, 정제유, 그리고 CAS 번호, 뭐 폴리디메틸실록산에서 이제 CAS 번호 이렇게 다 쓰셔야 되는데, 자, 4번, 자, 동글뱅이 4번 용도 보셔야 되는데, 요거의 기능은 뭐냐를 물어요. 그러면 이제 솔벤트다, 발수다, 발수 효과다 이런 걸 쓰셔야 되는데, 뭐 저기 주요 물질 아래쪽에 보시면 보존제 있죠. 보존제나 이런 거, 함량 제한 물질 요런 거를 애초부터 안 쓰게, 요즘에는 개발보다도 규제를 먼저 생각하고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시대가 바뀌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제는 사실 화학 쪽은 접어야 되지 않나라는, 이제 웬만한 대기업 아니고서 이제 화학 쪽에 손대기 힘들어지는 시대가 점점 올 텐데, 그 사이에 최대한 좀 돈을 벌어보자고요. 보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쓰시면은 이제 검사 심하게 들어갑니다. 함량 제한 물질 썼다 그러면 이제 탈락이시고요. 집에 가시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4번 확약서 작성. 공란 전체 이제 다 기재하시고 어렵지 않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 자, 5번 함유 금지 물질 썼냐 안 썼냐. 함유 안됨이라고 쓰시면 돼요. 근데 함유되어 있는데 안 되었다고 하시면, 자, 이제 그쪽에서 다시 집에 가기 싫어도 돌려 보내실 테고, 그리고 사용물질 B 보시면 요거 붙임이, 제가 아까 붙임 파일 붙임 1, 2, 3 다운받으라고 하셨죠? 지금 함유금지 물질 A랑 사용물질 B를 요거를 좀 더 확인하시려면 그거를 한 번 더 읽어보시고, 사전에 읽어보시고 정확히 숙지하신 다음에 한 번만 숙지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모든 제품 인증 이 절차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6번 사용물질. 자, 지금 이전 장에 했던 얘기죠. 다운로드 받았던 요 내용을 보시면 여기 붙임 2 빨간색 체크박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그 빨간색 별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제일 첫 번째 공통기준이 있어요. 요 공통기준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 요거 하면 제형이 어떤 제형이냐에 뭐 이렇게 다 나오죠. 요것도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품목별 안전기준으로 이제 저거 뭐라고 하지? 저거 로마 문자 2, 2? 아, 뭐 아무튼 저거 품목별 안전기준 이제 큰 챕터로 넘어갔는데, 거기 보시고 이제 저는 세정제가 아니니까 뭐 이렇게 나와요. 세정제에 관련된 건 세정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고, 자, 이제 저는 특수목적 코팅제니까 예, 특수목적 제2장을 보시면 돼요. 뭐 일반용 있고 뭐 이거 잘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특히 저 특수목적 코팅제의 용도에서 일반용, 자동차용 있죠. 근데 뭐 일반용으로 난 일반용이다 해당되시는 분은 일반용으로, 자동차용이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차용으로, 그 중에서도 난 외부용이다 이러면 좀 쉬워지죠, 인증이. 자, 이제 좀 더 복잡한 요거 표 2번, 3번, 4번이 있는데 이거 이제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표 3번 되면은 이거 공통적으로 함유 금지 물질이 있었고, 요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특수목적 코팅제에서도 함유 금지 물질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 공통적으로 함유되면 안 되는 물질을 체크하셔야 되고, 두 번째 함유 금지 물질을 한 번 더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표 3번 보시면 제품 내 함유 물질 함량 기준이라고 있어요. 제가 실내용, 외부용 이거 구분하라고 했죠. 이제 전 자동차용이었으니까 자동차용으로 봤을 때는 이래요. 실내용일 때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이거 이하로 들어가야 돼요. 외부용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기준이 다르잖아요. 뭐 포름알데히드 같은 경우는 실내용은 20 이하인데 외부용은 170 이하. 확실히 차이가 많죠. 그리고 분사형 같은 경우도 비분사형이랑 확실히 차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스프레이 타입 같은 경우도 제품화하기 좀 까다로워졌어요. 근데 특히 이런 벤젠기 이런 거나 뭐 아세트알데히드 뭐 이것도 이제 이런 것들 사람 머리 아프게 하는 거거든요. 포름알데히드도 그렇고, 아세트알데히드는 우리가 술 마셨을 때 알코올이 우리 체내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로 이제 분해되죠. 그럼 이게 머리를 아프게 하는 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또. 아무튼 됐고, 나프탈란죠. 맨 아래 저거 우리 어릴 때 이러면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이거 옛날에 화장실에 보면 나프탈란 같은 거 걸어 놓잖아요. 그만큼 독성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프탈렌 같은 경우 특히 이제 곤충들 같은 개체의 크기가 작은 경우, 체중이 적게 나가는 경우, 그런 것들한테는 되게 취약한데, 그런 이제 위협적인데 사람한테는 근데 견딜만은 하죠. 뭐 그런 게 있고, 아, 여기에서 뭐 뭐 저의 하나 예를 들어보면 요즘에 코로나19 때문에 되게 좀 사업하기 힘들고 진짜 힘들잖아요. 알코올 같은 경우도 들어오지도 않고 솔벤트는 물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자꾸 알코올도 안 주고 어려운 시기이기도 한데, 요즘에 알코올도 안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손세정제나 소독제 만들기도 힘들고, 손세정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저같이 대학만 나온 사람은 손세정제 정도는 만드는데, 뭐 손소독제 같은 경우는 60%인가요? 65%인가? 65%인가? 이 알코올 함량이 넘으면 약사 면허가 있어야 돼요. 의약 외품으로 이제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거 갖다 학벌 차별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거의 양아치 수준이죠 이거. 그렇고, 특히 전 그것도 있어요. 이번에 차아염소산 있죠? 차아염소산 같은 경우는 락스 성분하고 유사할 것 같은데, 락스 같은 경우도로도 충분히 대체 가능해요. 그래서 차아염소산 같은 경우는 굳이 그걸 파는데 잘 팔리는 이유는 소비자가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되게 위험해요. 맹독성이에요. 이제 농도를 많이 낮춰놨지만 그걸로 제품화를 저도 이번에 이 코로나19를 이용해서 한몫 챙겨보고자 했으나, 아휴, 그거 좀 그것까지 하는 건. 자, 표 4번 제품 내 사용물질 함량 기준, 뭐 요거 다시 나오죠. 실내, 실외, 분사형일 때, 비분사형일 때, 이런 거 전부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미니멈에 해당하는 수치로 그렇게 제품을 설계할 때 쓰셔야 되고, 제품을 설령 만들었다 하더라도 제일 미니멈으로 땡기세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일렌 같은 경우, 아우, 이거 이렇게 만들면 뭐 에탄올, 자일렌, 프로필렌 글리콜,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렇게 좀, 제한을 하니까, 이거 도대체 한국에서는 뭐 어떤 물질을 만들 때 다 물로 만들던가 해야지, 이거 한 몇 년만 지나면 제품 못 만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함유금지의 아니오를 체크하셔야 돼요. 마지막 체크. 요거에 체크하셔야지, 여기에 뭐 우리 11번에 납 들어갔다. 자, 바로 집에 돌려보냅니다. 요거 안 되시고, 카드뮴, 이런 중금속 같은 거, 수은, 비소 이런 거 사람 이거 인체 감염 이 누적되면은 빠지지도 않고, 요게 이제 이따이 이따이 병, 그 일본 놈들 그 병 걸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단에 보면 특수 목적 코팅제 사용물질 함량 기준에 따라 사용한 물질에서 아까 제가 이 이전 장들에서 사용 제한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이 다 있었잖아요. 미니멈으로 설정하라고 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그거 예라고 체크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성분 배합비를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 일단 이 사람들이 평가할 때 요거를 잘 보니까 여기에는 함유 금지 물질을 안 써놓고서 밑에 체크하시거나 혹은 반대로 여기에서는 함유 금지 물질을 써놓으시고서 반대로 아래에선 체크 안 하시거나 뭐 이러면은 이제 당연히 불합격이죠. 그럼 이제 그쪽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 집에 가셔라 뭐 이렇게 하실 거고, 그리고 요 성분 배합비 뭘 보고 쓰시면 되냐면, 제가 예를 들어 A, B, C라는 물건을 사서 이 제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쪽 회사에다가 메일로 MSDS 하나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혹시 한글 파일 있으면 한글 파일로 보내주세요 하시면 좀 만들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거나 거기다 이제 덮어쓰기 하시면 좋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활용하기 좋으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거 보고서 예를 들어 A, B, C 섞었는데 A의 세 가지 물질, B의 두 가지 물질, C는 뭐 한 가지 물질이다. 그럼 이 MSDS 상에 이 물질들의 정보들이 일단 다 나와요. 그래서 그거 보고서 함량 배합비 같은 경우는 이제 알아서 계산을 하셔야 되고, 그거까지는 뭐 이거 소금물 구하는 농도랑 비슷한 건데 그거 모르는 건 어떻게 여기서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그거 알아서 계산을 하셔야 되고, 왜냐면 본인이 직접 만드셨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한테 여기에 댓글 같은 경우 남기지 마시고, 좋은 얘기 남겨주실 거면 남겨주시고 문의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문의는 저보다 똑똑한 저쪽 아까 얘기했죠. 저보다 똑똑한 분들한테 문의하시면 되고, 문의사항으로 전화하시면 되고, 아까 제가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분들이 뭐 이제 제가 장난스럽게 돌려보낸다, 집으로 가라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 분들이 견적은 얼마예요, 진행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뭐 틀린 부분이 있으면 이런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서 보내주세요, 이렇게 다 연락이 재차 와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최근에 어느 정도 검증된 곳을 말씀드리면 이 KCL이라는 기관이에요. 이제 이렇게 다른 데서 하셔도 되겠지만 일단 저는 영상을 KCL 것만 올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 화면이 마치 KCL에서 올린 것 같지만 저 KCL 직원도 아니고 그냥 개인 사업체, 그 제조업체 운영하는 사람이니까 적당히 걸러 들으시고 각자 해당하시는 거 잘 찾아서 뭐 좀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